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이 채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네, 영상 속도는 일 점 오 배를 추천드리는 바이고요. 네, 이번 내용은 코인 스케줄, 시황 스케줄 이렇게 준비를 했고, 위믹스 관련된 소식과 그 다음에 부자들이 어, 가상자산 비율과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이 내용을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시황 스케줄 먼저 보도록 하겠는데요. 러시아산 원유 가격 상한제 적용이 오일날 이루어지게 되고요. 이걸 만약에 지키지 않았을 경우에는 해상 운송 서비스에 보험과 운송을 제한을 두는 그런 패를 준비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육일날 알비에이 통화정책 회의가 있는데요. 기준금리 이 점 팔오 퍼센트로 이십오 비피 인상건이 지난 회의에서 나왔는데 이번엔 어떤 내용이 나올지가 매우 중요할 수가 있겠고요. 미국 관련된 소식으로는 수출 통제 명단이 발표하게 됩니다. 중국의 삼십 개사 수출 통제 블랙리스트 지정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고요. 미국의 조지아주 상원의원 선거 결선 투표가 나온다고 하는데 의미가 없죠. 이미 과반수가 틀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어, 십이월 칠일 날 지준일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하이브에서 첫 일본 그룹 엔팀이 데뷔한다라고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으로 팔 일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 있습니다. 구 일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정기 변경일도 같이 있고요. 가장 중요한 시즌은 아무래도 다음 주가 될 것 같습니다. 십삼 일부터 십사 일까지 에프오엠씨 일정이 있고 씨피아이도 같이 나오게 되고요. 아, 한국은행의 금통위 의사록이 공개가 되고 오펙 원유시장 보고서도 이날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 뒤로는 이십이 비오이 통화정책회의가 연달아 붙어져 있기 때문에 다음 주가 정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죠. 네, 이번에는 코인 스케줄인데요. 어, 코인 스케줄을 보게 되면, 어, 디스코드에서 수익 창출 가능 모델링을 공개했다라고 하는데 제가 디스코드까지는, 어, 잘 사용을 하지 않다 보니까 그냥 참고만 하시길 바라겠고요. 그 다음으로, 어, 에이피 staking 사전 예치가 십이월 오일날 있고 십이월 육일 체인링크 staking도 있습니다. 십이월 칠일날 폴리매스 mainnet 변경 토큰 swap과, 어, 트론 네트워크 업그레이드가 일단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십이월 팔일 위믹스 거래소 상장 폐지 절차와 그 다음에 십이월 구일 메인프레임 토큰 swap 배포와 여기에는 없지만 십이월 구일날 이제 우리에게 정말 중요한 금투세 그리고 가로치고 암호화폐에 있는 이 세금 절차에 따른, 어, 정책의 결과가 통과가 될 것이냐 안 될 것이냐, 안 되면 곧바로 세금으로 넘어간다라는 거. 그럼 그 여기에서도 딱 보이면 뭐 staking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런 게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상당히 중요한 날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으로 카바도 유의 종목 연장 기한이 십오 일까지 있다라고 합니다. 칠리즈가 mainnet 이 점 영을 출시를 한다라고 하는데 십이월 중에 있다라는 내용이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위믹스 내용을 또 보게 되면 최근에 위믹스에서 부-, 움직임이 좀 재밌습니다. 네, 어떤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냐면 위믹스가 바이낸스 custody onboarding을 해주겠다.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기업 대상 서비스로 이제 위믹스 바이낸스 custody를 통합 시스템으로 전환을 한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나와줌으로써 다시 계단식으로 상승을 보여주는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어, 되게 좋은 소식이라고 보기가 좀 애매한 포지션에 지금 있죠. 그 뒤로 허위 유통량 위메이드 잘못에도 불구하고 업비트에 화살 돌린 투자자이다 라는 그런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는 아 이게 뭐가 맞는지 잘 모르겠어요. 요즘 좀 느끼고 있는 것 중에 하나인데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업 위믹스 존모남이라는 또 채널이 또 있더라고요. 보게 되면 막 이렇게 뭐 공개해라, 해명해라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언론에서 이런 기사들이 나올 수 있게끔 또 그리고 이런 이슈화를 좀 몰았기 때문에 이 몰았던 이 분위기는 상당히 뭐 어떻게 보면 좀 힘을 또는 시너지 효과도 나올 수도 있겠죠. 이게 어떠한 방향으로 갈지는 여-, 여기에 리더자가 정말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업비트 쪽에서 이런 행동을 보여주었다고 하면 업비트 측에서도 약간의 좀 고민을 많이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그 반면에 또 국회에 가서도 한 번은 좀 가서 집회를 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차피 법안 내용은 위믹스에 있는 내용도 중요하지만 위믹스가 여기서 상폐해서 돌아왔다라고 해도 세금이라는 게 남아져 있고요. 그 다음에 미국에 있는 세법 절차에 따른 가이드라인이 세부 공개가 내년부터 나오게 될 텐데, 그렇게 되었을 때 알트코인들 또한 그게 또 대상이 되기 때문에 산 넘어 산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 고비만 해서 똑같은 형태로 보는 건 좀 바람직하지 않고, 이번 계기로 이런 기회가 되었으니 국회 가서도 좀 우-, 우리의 전반적인 코인 시장 이런 이야기도 같이 좀 꺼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뭐 이번 집회가 저는 좀 마음이 아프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이 드냐면, 자, 여기에서 보시다시피 이 시가총액이라는 거가 대부분 언론사들이 생각하는 거와 우리와 생각하는 거와 그리고 저의 매우 개인적인 생각은 다 약간씩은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저의 생각은 어떻냐면, 우리가 시가총액이라는 이 코인 회사의 어떻게 보면 코인의 가격의 시가총액이라고 보기에는 어렵고요. 이렇게 보는 게 맞습니다. 우리가 너희 엔젤 투자자 입장에서 너희들 개발하는데 일정 자금을 직결을 해준 것 뿐이지 이 코인에 있는 가치가 많이 높다라고 보기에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단 지금의 여기를 이걸 잠깐 좀 핀트를 살짝 바뀌어서 본다라고 하면 그만큼 이 자금은 다 어디에서 모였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상폐가 된다라는 건, 규모가 특히 시총이 큰 어, 코인이 상폐가 된다라는 건 진짜 눈물을 많이 흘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가 맞는지 저도 약간은 좀 중립적으로 보려고 하는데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네, 쉽지는 않다. 왜냐면 다 장단점이 제가 매번 있다라고 하잖아요. 어떠한 정책을 하든 어떠한 선택을 해도 순기능과 역기능이 동시에 걸리기 때문에 어떤 게 더 합리적이고 더 미래적으로 보는 게 맞는지 이런 걸 좀 보시라고 이야기를 했고, 그 다음에 이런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도 여기에서 특정 알트코인을 물타는 것보다 차라리 물타기용이 비트로 전환을 해서 이렇게 two track으로 가져가는 게 가장 이상적인 모델링이라고 했죠. 왜냐? 자, 만약에 위믹스 물량이 지금 상폐 때문에 애매한 포지션으로 물도 탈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이렇게 급등락이 워낙 크냐, 크다 보니까요. 그러면 이걸 물을 타고 싶어도 탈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언제든지 상폐 될 수 있는 확률이 일단 존재를 하기 때문에 그럼 비트코인을 일단 내버려 둬도 그만큼 어느 정도는 그래도 좀 이 비트코인만 조금만 더 올라와 주면 일단은 상폐만 어느 정도 해결이 되면 여기다가 물을 탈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른 부분은 내년에 미국의 세법 같은 경우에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증권법에 해당이 될 것이냐 아닐 것이냐, 이것도 또 논점이고, 앞으로 십이월 구일까지 세금이 어떤 절차로 어떤 분위기로 형성이 되느냐에 따라서도 위믹스가 살아 돌아왔던 간에 이것도 다 모든 상황이 동일한 관점이기 때문에 좀 여러 목소리를 이참에 낸 김에 이런 것도 같이 내주셨으면 좋지 않을까, 이런 이야기를 또 드리는 바입니다. 그래서 좀 그래요. 네, 마음이 좀 무겁습니다. 이런 이야기 나올 때마다.
그 다음으로 어, 비트코인 미결제 약정 움직임 단기 분석이라고 해서 보게 되면 차트에 표시된 것처럼 비트코인이 하락할 때 미결제 약정이 비트코인의 로컬 바닥보다 비슷하다라는 게 보였다. 매번 큰 사건이 발생할 때마다 미결제 약정은 비트코인 가격과 함께 상승을 보여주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유심하게 좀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의견들이 좀 있었고요. 그 다음으로 엠브이알브이 지표라고 해가지고 시가총액의 나눔값으로 현재 코인의 고평가 또는 저평가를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이게 꼭 맞다라는 건 아니고 자기 입맛에 맞는 on-chain 데이터 지표 써먹는 게 좋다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었죠. 그래서 이번에도 십오 년도 삼백 일 최저점이 영 점 육, 십팔 년도 백삼십사 일 최저점이 영 점 육구, 이천이십이 년도 백칠십 일의 최저점이 영 점 칠사 정도 나왔기 때문에 어, 지금에 있는 데이터 값으로는 이제는 서서히 저점에 가깝지 않냐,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이야기도 좀 준비를 해봤고요. 그 다음으로 보게 되면 솔라나 활성 개발자 수가 일 년 칠 개월 만에 최저 수준만큼 떨어졌다라고 하는데, 아무래도 솔라나뿐만 아니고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그만큼 내년에 재정 건전성, 신용평가 이런 걸 다 다시 검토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브이씨에이들도 마찬가지로 자금이 상당히 경색이 되기 때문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환경적 여건이 안 된다. 그래서 상당히 내년에도 어, 코인 쪽은 상당히 긴장감을 많이 예, 예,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솔라나라고 해도 쉽게 이렇게 회복, 회복하기에는 상당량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다. 그래서 개발자 수도 일 년 칠 개월 만에 최저 수준까지 보여주었다는 게 좀 마음이 좀 아팠고요. 반면에 코스모스나 쿠사마나 유니스왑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늘어났다는 게 또 긍정적이라고 볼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업비트의 거래량, 국내 거래량도 거의 최저점만큼 떨어졌다라고 하는데요. 평균으로 또 보았을 때도 이때까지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량이 최저점 때까지 떨어졌을 경우에는 항상 한 몇 개월 뒤에는 이 시점을 보았을 때 최저점 구간대가 거의 그 근접했다라고 볼 수 있는 또 다른 뭐 데이터 지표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마지막 내용으로 금융자산 일억 원에서 십억 원 가구에서 가상자산 보유율은 십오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평가의 기준으로는 천사백만 원 정도가 됐다라고 했고요. 낮을수록 보유율이 높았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저연령대일수록 이 비트코인 쪽 코인 시장에 상당히 기대감이 높았다라고 보는 게 맞겠죠.
그리고 대중 부유층의 물가 상승률 내년 하반기까지 보고 있고, 그 다음으로 여기에서도 어, 앞으로 투자 손실 부분에 있어서 위험성이 커서 아무래도 그 디지털 자산의 투자를 좀 하기가 좀 힘들다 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러시아에서 이천이십이 년도 사 분기 비트코인 채굴기가 판매량이 급증했다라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이제 원유 가격이 떨어지니까 원유 가격에 상응할 수 있는 그런 생태계 쪽을 조금 더 키워주려고 러시아 쪽에서도 다방적으로 좀 이런 걸 준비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 채굴 활동 합법화 법안도 마련 중이라는 내용들이 나와주고 있어요. 네, 이번 십이월 달 이제 막 시작을 했는데 평균 십이월 달은 오 대 오 정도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십이월 달에도 여전히, 어, 안 좋게 마무리가 될지 아니면 정말 조금이라도 긍정적으로 나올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십이월 달에 또 보게 되면 그나마 좀 위안인 게 이 전체적인 수익률 추이를 이렇게 비교를 해보잖아요. 그러면 딱 정해져 있는 게 오히려 많이 하락됐던 시점은 십삼 년도를 제외한 나머지는 그래도 선방을 좀 해줬다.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다. 오히려 올라갔었을 때는 파격적으로 좀 올라갔던 때가 훨씬 더 많았고, 반면에 이 말의 의미는 좀 죄송스럽지만 일월 달에 그만큼 낙폭이 생각보다는 조금 더 컸던 부분이 훨씬 더 많더라. 이런 점이 좀 두드러진 차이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즉 이 말은 십이월 달에 강세를 많이 보이면 일월 달에 좀 조정폭이 컸었고, 오히려 이도저도 아닌 그런 형태가 되었을 경우에는 일월 달에 좀 더 반등이 셌더라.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십이월 달에서도 생각보다 기쁜 소식을 전달해 드리지 못했던 부분이 좀 마음이 아프지만, 그래도 이번 이천이십이 년도 여러분들의 투자 스타일과 투자 성향은 어땠는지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정리를 한번 해보시는 기, 어, 시간을 조금 내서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라겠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때는 나는 어떠한 계획으로 또 투자 준비를 할 것인지도 한번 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좋은 이야기 그리고 저만의 전략을 또 일월 달이 되면 그것을 준비를 해서 영상으로 하나하나씩 설명을 드리면서 저는 이런 생각과 이런 계획과 이런 목표, 목표로 투자를 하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네요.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